예, 지금 저는 충북 청주시에 있는 한 과수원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 제가 그 후지계통의 탄저가 많이 발생한다는 전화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오늘 잠깐 과수원에 나와 봤습니다. 야, 전반적으로 오다가 이게 몇 군데 나무를 봤는데 저 보시면은 완전히 그냥 탄저로 거의 전멸 수준입니다. 지금 이 나무 하나만 봐도 탄저 견문이 다 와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런 데는 이제 견문이 썩은 병 걸려 있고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탄저를 일부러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다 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이 밭이 이 방제를 소홀히 했던 곳이 아닙니다. 그 정규 방제를 꾸준히 농협에서 약을 사다가 방제를 쭉 해오셨는데요. 팔월 중순 지나면서 갑자기 이렇게 탄저에 지금 심하게 걸려 있습니다. 지금 여러 가지 방법들을 취해 가지고 그 하고는 계신데 거의 지금 상태가 거의 절망적인 상태에 가깝게 돼 있네요. 지금 보면은 탄저하고 견무늬 썩은병하고 다 같이 와 있습니다. 중요한 게 지금 이 밭에는 탄저뿐만이 아니고 갈반도 지금 아주 심하게 와 있어 가지고 그것도 응애도 또 지금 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방제 체계가 어떻게 갖춰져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내년 방제 때는 다시 한번 시스템을 한번 그 손을 봐야 될 것 같은, 방금 이제 사장님하고도 내년 방제 때는 연초부터 그 한번 같이 한번 대화를 하자고 하셔가지고 저희들이 그 조언도 좀 드리기로 했는데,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이게 얼마나 아깝습니까? 근데 이 여기가 이제 청주가 그 사과 주산지가 아니다 보니까 그 아마 사장님께서 일반 농약을 예, 그때그때 처방해 가지고 농약사 가서 이제 처방을 받아 가지고 그 사용을 하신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이 탄저 견무늬 지금 지금쯤에 아마 응애약도 많이 치셨을 텐데, 응애, 갈반병, 갈색무늬병, 또 이런 데 보면은 점무늬 낙엽병까지 거의 종합병원 수준으로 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여러 군데 과수원을 다니면서 이런 과수원 보면은 너무 안타까운데요. 지금 팔월 그 중순 전까지만 해도 올해 그 장마가 짧아가지고 그 탄저나 이런 게 원래는 이제 탄저가 유월 말에서 칠월 이제 이때쯤에 그 많이 오다가 그 지금쯤이면은 이제 팔월 말 구월 초면은 탄저가 끝나야 되는 시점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 그 한 이 년 전부터 탄저가 구월 초에 끝나지를 않고 이제 구월 이십, 이십일, 뭐 구월 말까지 이제 가는 그, 그런 날들이 이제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 사과하시는 분들께서 거의 이때쯤이면은 탄저에 대해서 긴장을 놓추, 놓치기가 쉬운데, 지금 오늘 제가 전화 받은 것만 해도 수십 통에 이렇게 직접 과수원에 와서 보니까 긴장을 놓는 게 아니고 이제 시작입니다. 제가 보니까 이제 그 이게 후지계통인데요. 후지계통 지금 한 십이, 삼 년 된 나무인데 요거 이제 관리를 앞으로 하려 하는 것도 앞으로 한 두 달가량이 남아 있는데 한 달 반 가까이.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달 반을 버틴다는 거는 현실적으로 상당히 큰 어려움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들께서도 그 지금 이제 구월이라고 해가지고 방심하지 마시고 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지금 그 생각 외로 탄저가 전국적으로 거의 끝나가야 할 시점에 전국적으로 지금 탄저로 난립니다. 그 한 이 주 전까지만 해도 홍로 쪽이나 엠부 쪽에 주로 탄저가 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지금은 거의 이제 모든 품종에, 그 후지에는 이제 원래 후지 자체가 이제 탄저에 강한 품종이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 이렇게 후지도 거의 이 과수원은 뭐 손을 쓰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 탄저가 침입을 해버렸습니다. 그 약들이 이제 그 맹독성 농약이 이제 안 나오고 저독성 농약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그 옛날보다 안 듣는 측면도 있겠지만은 그 약 배합이나 이 조제가 그 정확한 방제력에 입각해 가지고 또 양량, 또 산도 이런 모든 것들이 맞춰서 방제를 해야지 효율적으로 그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내년도에는 그 이 과원주님하고 제가 한번 좀 그 이 코칭을 해가지고 그 연초부터 이 방제 시스템을 한번 새로 잡아보기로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 지금 지속되는데요. 이 점무늬 낙엽병이나 갈반병이 심하다는 게 이 탄저도 문제지만은 갈반이 지금 상당히 심하게 와 있다는 거. 이게 내년도 농사까지도 그 불리한 상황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예, 이쪽은 좀 종합적으로 방제 시스템을 갖추고 그 도장지 제거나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그 안에 보면은 지금 햇볕이나 이제 그 통풍이 잘 안 되도록 이제 무성한 곳들이 많은데 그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좀 관리가 되어야 되는 예, 그런 과수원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충북 청주였습니다.